자, 스토리의 주도주. 오늘은 어, 가장 예전에 엄청나게 핫했었던 어, 테마 중에 대표적인 빅테마죠. 이차전지 그리고 전기차를 가지고 왔어요. 주제는 조금 심플합니다. 음, 지금 이차전지 다시 사도 될까? 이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차전지, 뭐 이차전지 종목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의 대표 전기차 만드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뭐 현기가 있겠지만 실질 이차전지 움직일 때 움직였던 종목은 현기차가 아니라 뭐 현대차, 기아차가 아니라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엠 이거 말고도 이제 포스코 케미칼 그리고 포스코 이런 포스코 홀딩스 이런 뭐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뭐 분리막 이런 회사들이 있을 텐데 어, 에코프로 기준으로 봤을 때 예전에 쭉 오르다가 어, 지금은 이제 액분을 해서 가격이 바뀌었지만 당시에 이제 백오십만 원이었을 때 백오십만 원에서 고점을 찍고 지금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지금 이차 전지주 다시 사도 될까에 대해서 한번 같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오늘은 오 퍼센트가 오르고 과거에 지금 삼십만 칠천팔백 원까지 올랐었는데 이게 액면 분할을 진행을 했거든요. 다섯 개로 이제 쪼갰기 때문에 당시에 최고가는 십오만 원 정도가 되-, 아, 십오만 원이 아니죠. 백오십만 원 정도가 됐었어요. 백오십만 원이었던 주가가 찍고, 그리고 그러니까 현재가 기준으로 할게요. 그러면 이만 오천 원 라인에서 삼십만 원까지 거의 열 배 이상 오른 다음에 찍고 바로 쭉 떨어져서 현재 십만 원 아래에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 뭐 이뿐만 아니라 뭐 에코프로 비엠, 뭐 에코프로 비엠도 한번 같이 볼까요? 에코프로 비엠, 비엠도 최고점을 찍고 쭉 빠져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지금 사도 될까요? 이 이차전지주의 상승의 배경으로 봤을 때는, 어, 앞으로의 전망도 좋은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어, 그것보다 지금은 테슬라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테슬라의 주가가 바닥을 찍고 반등이 너무 세게 나오니까 그거에 커플링 되면서 이차 전지주가 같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건데, 테슬라의 차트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면, 자, 테슬라의 주가가 그 상승했던, 코로나 이후에 상승했던 부분을 반납을 하고 여기 천사백사십 선에서 한번 반등, 그리고 이번에도 사백사십 선 아래에서 여기죠, 여기 여기 아래에서 반등이 두 번이나 나와주면서 어제장에서 정말 크게 반등을 했어요. 구 점 칠팔 퍼센트면 거의 이게 시가총액이 삼성보다 큰 건데 시가총액이 천조예요. 천조짜리인데 어, 천조짜리가 하루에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는 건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폭등한 겁니다. 왜 폭등을 했냐? 뉴스 하나가 났어요. 한번 뉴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면, 자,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뭐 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다. 뭐 테슬라는 이날 공개한 보고서에서 이 분기의 생산량이 총 사십사만 사천구백오십육 대를 인도를 했고, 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사 점 팔 퍼센트는 줄어든 수치래요. 그럼에도 일 분기 인도량보다 늘었고, 이게 중요하죠. 월가의 예상치, 예상치를 웃돌면 시장에서는 호재로 반영을 합니다. 뭐 이런 소식뿐만 아니라 아, 중국이었나요? 그 테스, 그 자율주행 택시도 이제 선보인다고 하는 기사도 있고, 중국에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서 테스트를 이제 통과했다는 소식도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반등을 했고, 그거에 따른 영향으로 이런 에, 우리나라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피엠, 이차 전지주들이 반등이 좀 세게 나오는 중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지금 이걸 사도 될까요? 저는 완벽하게 적절한 타이밍으로 본다면 지금 아직은 사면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고점을 찍고 빠지고 있는 게 최대, 대략 지금 한 일 년도 아직 안 됐는데, 이런 대형주에서 최고점에서 조정을 받을 때까지는 거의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조정이 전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게 아직 진행 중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테슬라의 차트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면, 테슬라가 반등을 심하게, 대략 이 반등이 저점 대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반등을 하거든요. 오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할 때 에코프로는 반등을 거의 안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무리 시장, 그러니까 테슬라가 그나마 버티니까 이 에코프로의 주가도 이 정도에서 버티는 거지, 만약에 테슬라의 주가가 버티지 못하고 오히려 빠-, 그 중간 정도나 그냥 백오십 불, 이거 여기까지 기준으로 백오십 불에서 위치를 했었다면 에코프로는 더 빠질 거였거든요. 근데 이런 배경이 지금 나스닥이 어때요? 나스닥도 그렇고 다우존스도 그렇고 최고가인데, 자, 여기 보면 나스닥의 지수가 최고가잖아요.
그쵸? 나스닥 지수가 지금 역사상 최고가 근처인데 그 상황에서 테슬라의 주가는 많이 빠져 있다가 반등을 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차전지 테마가 지금 많이 죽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물론 계속적으로 오르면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 되진 않을 거로 보고 있어요. 아닐 거라고 보고 있고, 그거에 따른 이런 현재 에코프로, 에코프로의 주가 상황도 그나마 테슬라 때문에 버텨주고는 있지만 다시 빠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략 얼마 정도? 팔만 오천 원 아래로, 그러니까 대략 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아래 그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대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뒤에 주가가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때 매수를 하는 방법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우려하는 거는 가격적인 부분은 팔만 오천 원 아래, 그리고 기간적인 부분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뒤에 매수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뭐 이차전지 지금 매수를 한 다음에 충분히 수익 보실 수도 있죠. 뭐 분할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분할로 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 팔만 오천 원, 칠만 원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모아가는 관점은 괜찮지만 지금 당장 얘가 V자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적인 부분을 감안을 하신다면 지금은 적절한 타이밍은 아니다가 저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차 전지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저는 어, 이따가 오후에 또 방송으로 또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시려면 이 배너에 있는 문자 답 번호로 문자 답장 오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많은 주식 이야기를 어, 제 경험의 바탕으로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문자 답장 오 번 주세요.